안녕하세요. 올랑올랑얀입니다. 많이 기다리셨던 태즈캐시예요. 태즈매니아 울 90%랑 캐시미어 10 혼방실이고요. 이게 다른 실보다 가격대가 되게 비싸요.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그 다른 실들의 2배, 파운드당 2배였어요. 파운드당 2배여서 가격대가 다른 실들에 비해서 많이 비쌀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간 포함 520g 갈 거고, 만약에 1kg를 구매 원하시면은 지간이 하나잖아요. 540g 이렇게 그대로 갈 거예요. 5가지 색이에요. 민트, 로즈핑크, 연보라, 베이지 멜란지, 카키, 멀티 카키예요. 얘네들 다 스와치는 6겹으로 4.5mm 떴고요. 이게 살짝 터치감이 색상마다 조금 다르더라고요. 제일 부드러웠던 건 요거 우드 베이지 색깔이 정말 정말 터치감도 너무 좋고 괜찮았어요. 기본색이라서 그럴까요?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, 그 다음에 이거, 그 다음에 이거, 그 다음에 이거, 그 다음에 이거. 이거는 조금 다른 태즈 캐시 뜨다가 뜨시면은 거칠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다른 방모실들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요. 어제 다 떠서 세탁까지 다 완료해서 오늘 가지고 왔어요. 어제 영상에는 세탁 전후가 있어서 참 좋았는데 참 아쉽네요. 이게 원래 편물이 이렇게 휘어져 있었어요. 제가 손이 느슨하고 막 딴청을 피우면서 뜨느라고 코가 항상 고르지 못한데요. 이렇게 휘어져 있던 밤 <laughs> 그런 것 치고는 굉장히 많이 가지런해졌고요. 기모감도 막 엄청나요. 이게 그냥 편물을 봤을 때도 그냥 떠나도 기모감이 상당한데 세탁하니까 정말 정말 진짜 완전 뽀얗게 올라왔죠.
색상이 다 제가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가지고 와서 얘 빼고요. <laughs> 얘는 제 스타일이 아닌데 가까운 사람들이 이런 색상을 좋아할 것 같아서 가지고 오게 된 거고요. 얘는 소량만 갖고 왔고 차후 재입고도 없을 예정이에요. 아무튼 얘네가 제 취향이고 다른 여러가지 색도 있었지만 진행 상황을 보고 나서 추가 발주를 넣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한번 팔고 그냥 안 할지 그거는 차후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세상에 보니까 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. 핑크가 진짜 로즈 핑크더라고요. 정말 정말 이뻐요. 색상이. 말린 장미빛에 핑크 섞은 색깔이에요. 화면보다는 좀 더 흰기가 돌고요. 노란기는 빠졌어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더 흰기가 도는, 노란빛이 아니고요. 살짝 흰기가 도는. 요거는 배알이에요. 배알 혼방. 찰떡이죠. 이거 두 가지 합사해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. 얘도 이렇게 미친 기모가 세탁 후에요. 그리고 민트. 민트도 이거보다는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는 밝은 색상이에요. 얘랑도 이거는 배알인데 이렇게 합사해도 정말 괜찮을 것 같죠. 그리고 카키. 진짜 멀티컬러예요. 정말 이게 색상이 어두워서 그런지 뽀얗게 기모감 올라온 게 다 보이고요. 이게 감을 때도 이렇게 지들끼리 연사가 돼요. 쫀득함을 넘어선 느낌이라서 컬러가 이렇게 여러 가지, 노랑도 있고 빨강도 있고 진초록, 진카키, 연카키 막 이렇게 다 오묘하게 섞인 색상. 이것도 뜰 때 터치감 정말 정말 좋았고 같은 실이니까 <laughs> 마찬가지겠지만 아무튼 너무 괜찮더라고요. 근데 제 취향은 아니에요. <laughs> 얘도 이렇게 기모감. 얘네가 세탁 후에 정말 오동통해지고 편물도 두꺼워지고 게이지가 좀 느니까 꼭 스와치를 꼭 뜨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보통 15수 단사를 6겹 4.5mm 뜨셨으면 5겹 4.5mm 떠도 괜찮을 것 같고요.
얘는 베이지 멜란지예요. 베이지 멜란지라고 이름이 써있는데 그냥 조금 진해요. 베이지가. 거기에다가 우드 색상이 막 들어간 느낌이고, 얘도 진짜 멜란지라서 보이시죠? 이렇게. 여기가 멜란지예요, 완전. 그래서 뜨면은 더 진해지니까 이런 느낌이에요. 얘가 정말 뜰 때도 정말 정말 너무 좋았고, 그냥 세탁 전 편물도 정말 좋았고요. 세탁 후 편물도 정말 좋아요. 이게 다 세탁 후는 다 고만고만한데 뜰 때가 얘가 제일 좋더라고요. 왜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얘는 배알이에요. 이렇게 또 합사해도 굉장히 괜찮겠죠. 얘도 이렇게 오동통해졌어요. 두 가지 실 모두 다 꼭 게이지 내셔야 돼요. 요거는 연보라 멜란지 오로라 색상인데 이게 요거보다는 연보라기가 좀 덜 쨍한 색이고요. 얘도 너무 보라보라하게 나왔는데 살짝 블루 그레이 색상이 살짝 섞인 연보라 색이에요. 얘는 터치감이 다른 애들보다는 좀 덜 좋더라고요. 그래서 세탁후는 어떨까 했는데 세탁후는 똑같더라고요. <laughs> 얘도 마찬가지로 엄청 오동통해지고 그러니까 꼭 게이지 내셔야 돼요. 이렇게 그냥 봐도 기모감이 엄청나죠. 얘는 진짜 막 정말 정말 너무 보기 드문 색이고, 이것처럼 쨍하지 않아서 어른 옷도 정말 부담 없이 가능할 것 같아요. 화면보다는 연보라기 빠지고 블루 그레이빛이 돈다는 거. 그리고 막 여러가지 막 멀티컬러들이 그렇게 튀지 않아요. 많이 튀지 않아서. 요거는 배알인데요. 얘가 좀 더 푸른 그레이빛이 더 돌아요. 근데 얘도 이렇게 쨍하진 않아요. 이거 두 개 합사해도 또 정말 괜찮겠죠. 정말 오묘해요. 얘도 이렇게 지들끼리 세탁을 하니까 연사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편물도 이렇게 정말 신세계를 경험했어요. <laughs> 이 실들을 써보고. 이런 실이 몇 개 있긴 했었는데 감으면서 이렇게 자기네들끼리 막 엉겨붙고 막 연사처럼 막 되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튼 정말 실들이 전부 다 막 쫀득쫀득하고 부드럽고, 근데 개인차가 있으니까요. 제가 부드럽다고 한 실을 구매하셔서 부드럽게 느껴지셨으면 부드러울 수 있고, 그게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매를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화면이 기울어요. 폰이 무거워서. 튼 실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제가 이게 계속 고민인데 이게 가격 때문에 제가 지금 고민이 정말 커요. 이게 스토어팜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가격대가 대략 3,500원 정도 더 비싸질 것 같거든요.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. 그러면 너무 비싸져서 이번에는 블로그 판매를 해야 되나 굉장히 고민 중이랍니다. <laughs> 어떤 게 더 나을지 의견 좀 들려주세요. 제가 스토어팜에 또 이렇게 또 올리게 되면은 아직 카드 기계가 없어서 제가 카드 결제를 하시면은 스토어팜에 올려야 되는데 블로그에 올리게 되면은 그 스토어팜 수수료를 빼고 올릴 거라서 좀 더 저렴해지는 거거든요. 근데 만약에 카드 결제를 하시면은 가격이 살짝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튼 태즈캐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이게 참 정말 어렵네요. 그냥 다른 실들보다 요 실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<laughs> 열심히 작업해서 준비하고 그 다음에 준비가 다 되면은 그때 인스타를 통해서 또 한번 글을 올리도록 할게요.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즐거운 뜨개 하세요. 안녕.